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 201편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6절로 16절 말씀을 가지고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한 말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선한 일꾼, 예수의 선한 일꾼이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 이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4장에서 두 가지 주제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1절로 5절까지는 거짓말하는 자들에 대한 경고를 하셨습니다. 거짓말하는 자에 경고했고요. 6절로 16절에는 그리스도 예수의 선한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 해야 할 일들을 몇 가지 소개를 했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상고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형제를 깨우치라고 합니다. 6절 <coughs> 형제를 깨우쳐라. 그러니까 형제를 깨우치려면 진리를 바로 알고 복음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깨우칠 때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된다는 겁니다. 좋은 일꾼, 바로 배움과 행함이 있어야 하고, 좋은 일꾼이 되려면 배움이 있어야 되고 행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무엇보다도 먼저 할 일은 바른 진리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가르칠 때 믿음의 말씀과 좋은 교훈으로 가르쳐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제를 깨우치려면 내가 정확하게 깨우쳐야 되고 깨우침 받아야 되고 내가 좋은 일꾼이 되어야 되고 내가 배움이 있어야 되고 내가 행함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네 자신을 연단하라. 7절로 9절 말씀이 있습니다. 예, 내 자신, 나 자신을 연단해라. 연단하라는 것은 쇠붙이를 불에 달군 다음에 두드려서 단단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연단한다. 예, 또 다른 뜻은 연습, 반복, 계속 반복해야 된다는 거죠.
피아니스트가 되려면 처음부터 피아니스트가 되는 게 아닙니다. 처음에는 계속 수천 수만 번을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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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일같이 피아노 건반을 두드리는 그러한 연습이 있어야 유명한 피아니스트가 되는 거지 그냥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목회자는 성도를 가르칠 뿐 아니라 자신을 연단, 계속 자신을 연단해야 한다는 거죠. 경건의 연단, 연습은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예? 이런 걸 버려야 되는 겁니다. 버리고 8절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습니다. 육체의 연습을 잠깐 동안의 유익 주지만 경건의 연습은 언제나 그리고 영원까지 유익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이 경건의 연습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영원하다는 거예요. 운동선수들은 필사적으로 절제하며 운동에 몰입합니다. 그렇죠? 예? 필사적으로 절제하고 운동에 몰입하지요. 예? 운동선수가 되려면 영원한 주자, 하나님의 종, 예수의 제자가 운동선수만도 못해서야 되겠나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 자신을 연단, 계속 연단해야 된다는 사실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바울이는 디모데 아들, 디모데 제자에게 네 자신을 연단해야 된다. 그래야 좋은 예수의 선한 일꾼이, 좋은 일꾼이 된다. 세 번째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갖고 살아야 한다. 10절에 말씀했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소망을 갖고 살아야 한다. 진리를 알기 위해서, 진리대로 살기 위해서 힘쓰고 노력하는 이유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분께 소망을 두는 것이 참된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에게 소망을 갖고 살아야지, 예? 그분에게 소망이 없다면 그것은 아무 가치가 없어요.
우리는 이 세상에 소망을 두면 안 됩니다. 네. 잠깐이면 없어질 거, 그것 때문에 그냥 아웅다웅하지 않아요. 어? 사람을 죽이고 죽고 죽이고 죽고, 예? 이렇게 하는, 왜 그럽니까? 이 세상에 소망을 두기 때문입니다. 예. 돈에 소망을 두는 사람은 유익한 것 같지만 결국은 망한다고 그랬어요. 예. 향락과 음란과 방탕에 소망을 두는 자 결국은 망하고 맙니다. 하나님에게 소망을 갖고 살아야만 영원하고 영원하고 영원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네 번째로 믿는 자에게 본을 보여야 한다. 11절로 12절에 말씀했어요. 예? 본을 보여야 된다. 본을. 예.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대하여 본을 보여야 한다. 말하는 것도 본을 보여야 되고, 행동도 본을 보여야 되고, 사랑하는 것도 본을 보여야 되고, 믿는 것도 본을 보여야 되고, 정말로 정절하는 것도 본을 보여야 한다. 가르치는 방법은 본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잘 가르친다 하더라도 본을 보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가짜가 될 수가 있습니다. 목회자의 권위는 바로 우격다짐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우격다짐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좋은 종은 우격다짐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신실한 믿음의 삶을 보여줄 때 정말 그 사람이 참된 거룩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 선한 일꾼이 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 읽는 것, 권하는 것, 가르치는 것에 창념하라. 13절. 창념하라는 말은 뭡니까? 무엇을 마음에 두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한다는, 무엇을 마음에 두고 생각을 해야 돼요. 읽는 것, 권하는 것, 가르치는 것에 창념해라. 예? 여호수아 8장 33절 보니까 여호수아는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그리심과 에발산에 서서 율법 성경을 낭독했고 모두가 아멘으로 화답했습니다. 이렇게 이 성경 읽었다는 거죠. 또한 느헤미야 8장을 보니까 느헤미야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율법을 낭독하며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했습니다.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하나님 말씀 읽으면서 <clears throat> 권해줬습니다.
권하는 것, 복음의 삶을 살도록 가르치고 <coughs> 지도하는 것입니다. 먼저 말씀 읽고 그것 해석하고 삶에 적용하도록 권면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 그리고 권하는 것, 그리고 가르치는 것에 정말 창념을 했다. 이런 사람이 되어야 예수 그리스도의 선한 일꾼, 정말로 선한 좋은 일꾼이 된다는 거예요. 좋은 일꾼 되려면 이래야 된다. 여섯 번째, 성숙함을 나타내 보여야 합니다. 14절로 15절 성숙함을 나타내 보여줘야 하는 거예요. 성숙함을. 열매로 나무를 아는 법이죠. 그렇죠. 열매를 나무로 알지요. 고백이 거짓되지 않으려면 행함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바울은 14절에 디모데에게 향하여 안수받을 때 받은 예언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고 권하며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성숙함을 나타내야 한다고 강하게 권면합니다. 성숙함을 나타내서 보여줘야 된다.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일곱 번째, 네 자신과 가르침에 대해서 구원받게 조심하라고 부탁을 합니다. 16절. 가르침에 대해서 반드시 구원받게끔 해야 된다. 구원받게. 그러니까 아무리 가르친다 하더라도 구원받지 못하게 된다면 그것은 정말로 비참한 겁니다. 예? 모든 성도들을 구원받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구원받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한 영혼 살리느냐 죽이느냐 조심해야 됩니다. 예? 한 영혼을 살리느냐 죽이느냐 조심해야 됩니다. 성숙한 사람 특징이 뭡니까? 첫째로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됩니다. 성숙한 사람의 특징이 뭐예요? 약속을 반드시 지킨다. 약속을 지킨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호언장담하지 않는, 절대로 장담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장담하지 않는 성숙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세 번째, 꾸준히 지식을 쌓고 내면을 확장시키는 거야. 계속 꾸준히 공부하고 공부하고 내면을 확장하고 확장하는 그것이 성숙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그리고 네 번째로 마음이 넓어야 됩니다. 성숙한 사람의 특징은 마음이 넓어야 돼요. 마음이 옹졸하면 안 된다는 거지요. 마음이 쫀쫀하면 안 된다는 거지요. 마음이 넓어라. 다섯 번째, 자기중심적이지 않아야 돼. 내 중심이 되면 안 돼요. 예? 내 중심이 되면 성숙한 사람이 아니에요. 예? 내 중심이 중심이 되면 안 되는 거야. 하나님이 중심이 돼야 되고, 말씀이 중심이 돼야 되고, 진리가 중심이 되고, 예수님이 중심이 돼야 된다는 거죠. 내 중심이 되면 안 된다. 여섯 번째, 잘못을 인정을 합니다. 예, 성숙한 사람의 특징은 자기가 잘못했으면 바로 내가 잘못했다고 인정을 합니다. 그게 정말 성숙한 사람의 특징이에요. 잘못했는데도 잘못하지 않았다? 예? 이렇게 한 사람은, 이렇게 고집 부리는 사람은 절대로 성숙한 사람의 특징이 아닙니다. 일곱 번째, 확고한 의지가 있어야 돼요. 확고한 의지가 있어야 돼요. 한 입으로 두 말하지 않아요. 절대로 확고한 의지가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이요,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한 말씀 아홉 번째, 그리스도 예수의 선한 일꾼, 좋은 일꾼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일곱 가지를 해야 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줬습니다. 형제를 깨우치라고 합니다. 네 자신을 연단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께 소망을 갖고 살아야지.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고 살면은 참 종은 될 수가 없습니다. 거짓종이 되고 말지요. 좋은 일꾼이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네 번째는 믿는 자에게 본을 보여야 한다. 본을 보여줘야 돼요. 예? 정말 말로도 본을 보여주고 행실로도 본을 보여주고 사랑과 믿음과 정절의 본을 보여줘야 된다는 겁니다. 다섯 번째로 읽는 것, 전하는 것, 가르치는 것에 창념해라. 예? 정말로 이렇게 하는 사람이, 예? 옛날에 여호수아가 그렇게 했고 느헤미야가 그렇게 했습니다. 정말로, 예? 읽는 것, 듣는 것, 권하는 것, 가르치는 것에 창념했다. 여섯 번째, 성숙함을 나타내 보여줘야 됩니다. 성숙함을, 예? 성숙함. 그리고 내 자신과 가르침에 대하여 구원받는 사람 되고, 그리고 성숙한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준 말씀 반드시 약속은 꼭 지켜야 된다는 거, 호언장담하지 말라는 거, 꾸준히 지식을 쌓고 내면을 확장시켜야 한다는 거, 마음이 넓어야 되고 자기중심적이지 않아야 되고, 잘못을 인정하고 확고한 의지가 있어야 한다는 거. 이 말씀을 꼭 명심하고 정말 그리스도 예수의 선한 일꾼, 예수님의 좋은 일꾼 되라고 바울이가 디모데에게 말씀하고 디모데가 섬기는 교인들을 그렇게 참 일꾼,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 정말로 가르쳐준 말씀을 우리들이 옛날 디모데에게만 해당하는 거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해당한다는 말씀을 명심하고 오늘 우리들이 섬기는 교회의 모든 신자들을 이렇게 정말로 그리스도 예수의 선한 일꾼, 좋은 일꾼 된 것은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오늘 말씀 한 절 한 절 한 절 말씀대로 이렇게 시행할 때에 좋은 일꾼 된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바울이 디모데에게 부탁한 9번째 말씀을 상고하면서 많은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정말 바울 사도가 디모데에게 좋은 일꾼, 선한 일꾼, 좋은 일꾼 되기를 원하는 그 마음으로 말씀을, 편지를 주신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확신을 갖고 우리들도 모든 사람에게 모범이 되는 거룩한 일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